지난주까지 이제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저희 마음을 좀 새롭게 하고 또 오늘부터 사실 룻기 말씀을 또 다시 시작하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지 이 룻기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면 참 좋겠습니다. 사실 이 룻기 말씀은 저도 이제 익숙하게 알고 있었던 것이 이 룻과 보아스가 결혼하는 이야기 정도로 저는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좋은 사람과 좋은 사람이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거기서 다윗 왕조가 시작되는 그런 성경으로 알고 있었는데, 말씀을 보고 또 깊이 살펴보면 볼수록 사실 여기에는 그 두 사람의 만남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데에 가장 아름답게 통치하시는 그 방식과 원리가 이 룻기 안에 담겨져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룻기의 말씀의 전체적인 어떤 그 배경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통치하시기를 원하시는지 그 원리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룻기를 보면서 여러 가지 알고 있는 내용 중에서 첫 번째는 성경에서는 현숙한 여인을 어떻게 정의하는가라는 것을 오늘 룻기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보는 성경의 이 배치로는 좀 알기가 어려운데 그 유대인들이 보는 성경을 보면 그 단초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구약 성경이 저희 옛날부터 이제 전해져 오는데 유대인들이 보는 성경과 우리 이제 기독교에서 보는 이 성경의 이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유대인들이 보는 성경의 순서와 우리 기독교에서 보는 구약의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유대인들이 보는 구약의 순서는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모세오경이라고 하는 이 토라, 그 다음에 유대인들은 이 느비임이라고 해서 예언서, 우리가 보는 역사서하고 예언서를 합쳐서 유대인들은 느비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예언서, 그 다음에 예언서와 그 역사서를 빼고 그 나머지 모든 문서들을 이제 성문서라고 해서 크투빔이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토라와 느비임과 크투빔 이 세 가지 덩어리로 구약 성경이 이루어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룻기는 우리가 개신교에서 보는 성경에서는 이 역사서에 속하는 어떤 그 순서지만 유대인들이 보는 그 성경에서는 잠언 다음에 이 룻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우리가 살펴보면 잠언 1장부터 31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잠언의 맨 마지막 장 31장을 보면 현숙한 여인은 어떤 여인인가 라고 하면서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언을 보면서 우리는 현숙한 여인이 아, 이런 사람이구나라고 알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바로 룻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잠언에서 현숙한 여인이 어떤 사람인가 내용을 다 본 다음에 이런 사람은 바로 이 룻과 같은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1장에서 본 것처럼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가지고 있는 마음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룻은 어떤가요? 이제 다 남편들을 잃고 본인들의 어떤 그 삶에 힘이 되는 남편들이 없었을 때에 이제 과부가 된 나오미를 따라서 이제 같이 동행하겠다라고 이 룻이 말합니다. 사실 이 룻은 모압 여인이었기 때문에 굳이 이 유대인들의 법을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과부가 된 나오미, 그리고 본인도 과부가 되었는데 본인이 선대하는 마음으로 내가 어머니와 함께 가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또 나오미도 이 선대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너희들을 어떻게 책임져 줄 수가 없다. 그리고 내가 그 이스라엘의 법에 의해서 아들이 태어난다고 해도 이 아들과 네가 결혼하기에는 어렵겠다. 그러니까 너는 아직 젊고 아직 힘이 있으니 너의 살 길을 찾아가라. 이렇게 선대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룻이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룻이 여기 1장 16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룻이라는 사람이 나오미와 함께 그 가족과 함께 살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가정 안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목격했기 때문에 이런 태도가 나왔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1장 17절에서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압 여인인 룻의 입술을 통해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나오미와 이 가족이 당한 일이 쉽지 않은 일이라는 말입니다. 남편들이 다 죽고 오르바와 룻의 남편도 다 죽었습니다. 근데 이 가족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그러면 잠깐 생각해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도 그렇게 좋은 일이 생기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겠다 마음먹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룻은 본인들에게 당한 어떤 고난과 슬픔이 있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것을 지금 알았기 때문에 끝까지 나오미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금 잠언서와 룻기서가 유대인들은 연결시켜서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잠언의 주제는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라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룻은 선대하는 마음뿐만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오미와 함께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현숙한 여인이라는 것은 어떤 생활력이나 지혜가 있고 명철한 정도가 아니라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이 현숙한 여인인 것이다 라는 것을 이 잠언과 룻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현숙한 삶을 살아가느냐라고 했을 때 어떤 슬픔이 다가와도 어떤 고난이 다가와도 결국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경험하고 또 그 이후에도 그 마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현숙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룻기에서 두 번째 깊은 의미는 바로 룻기에는 하나님의 통치 원리가 잘 드러나고 있는 성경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원리는 보통 우리가 공의와 정의라고 하는 말로 이제 대표됩니다. 한국말로 읽으면 좀 그 차이가 느껴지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살펴보니까 공의와 정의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하면 미슈파트와 째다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 미슈파트라는 것은 약간 제도적이고 원칙적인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말하는 것이고, 째다카라고 하는 것은 심정적으로 마음에서 우러나는 어떤 그런 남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실 때에 중요한 통치 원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실 때 굉장히 중요한 제도적이고 법적이고 원칙적인 하나님의 선한 의도가 담겨져 있는 이 원칙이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원칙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사람을 살려내는 데에 필요한 마음에서 우러나는 따뜻함이 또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룻기에 너무나 잘 나타나 있습니다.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신명기 23장 3절에 보면 여기에는 하나님의 율법이 담겨져 있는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23장 3절의 말씀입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모압 사람은 이스라엘의 총회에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하는 율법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출애굽 과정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모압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타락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모압 사람들과는 상종하지 말라라는 그 율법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읽었죠. 이 모압 여인 룻이 베들레헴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베들레헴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모압 사람인 룻이 나오미와 함께 들어옵니다. 베들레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룻을 마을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어야 맞는 것이죠. 율법에 의하면. 그런데 지금 베들레헴 사람들은 룻이 함께 들어와서 살아갈 수 있도록 허용해 줍니다. 그리고 밭에서 이삭을 줍는 일도 허용해 주고, 나중에 보아스라고 하는 이 남편이 될 사람이 또 밭 모퉁이에 있는 것들을 또 챙겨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신명기에서는 모압 사람은 들어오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명령하고 있지만, 베들레헴 사람들은 무엇이 더 중요하고 율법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룻을 베들레헴에 맞아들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통치 원리인 째다카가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겠다고 모압 사람은 들어오지 말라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을까 따뜻한 마음으로 이 나오미와 룻이라고 하는 여인들을 베들레헴 마을 사람들이 맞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룻기에서는 이렇게 율법 이외의 어떤 그 예외 상황을 맞이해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치열하게 애쓰는 모습도 이 룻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보아스와 룻이 결혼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이 보아스는 자기가 손해를 보는 그 율법을 끝까지 지켜냅니다. 보아스하고 룻이 결혼을 하게 되면 보아스는 자신의 족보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나오미와 룻에 있는 그쪽의 엘리멜렉의 족보로 자신이 편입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재산과 자신의 권리가 다 이제 이양되게 되는 것이죠.
굳이 지킬 필요가 없는 율법인데 보아스는 그 율법을 지켜가면서 룻과 결혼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공정한 율법의 정신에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룻기 안에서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율법과 원칙과 제도를 따라가려고 하는 모습과 또 거기에 속해져 있지 않지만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려낼 것인가 하는 그 따뜻한 마음인 째다카가 잘 드러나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말합니다. 요즘 시대는 사사기와 같은 시대라고 많이 말을 합니다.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하고 선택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선함을 닮은 것도 있지만 가끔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왜곡되게 이렇게 통용되는 것도 보게 됩니다. 어디에 기준을 잡고 살아가야 하는지 많이 고민이 되고 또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도 어떻게 가치 판단을 해야 되는지 참 헷갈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룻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결국은 우리의 모든 선택이, 모든 율법을 지키는 이 기준과 원칙이 사람을 살려내는 데에 가장 우선순위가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실 이러한 내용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살아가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과 동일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가시던 때에 예수님의 말씀에 항상 반기를 들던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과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이 배워서 알고 있는 원칙과 원리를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 원칙에서 벗어나면 사람들을 정죄하기에 바빴습니다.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인지 아닌지는 바리새인과 율법학자와 사두개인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원칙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율법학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시면서 일부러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지키는 정결법과 안식일법을 일부러 어기시면서 오히려 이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사람을 살려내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이 말씀이 왜 우리에게 주어졌는지를 예수님께서 그 근본 의미를 알려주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clears throat> 모든 말씀은 우리를 살려내기 위한 것입니다. 공의롭고 정의롭고 이런 규칙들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시는 그런 법칙이고, 또한 이 원칙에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예외 상황에서도 결국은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려내는 따뜻함이 우리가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라고 보여주는 것이 이 말씀에 있는, 율법에 있는 하나님의 정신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잘 담겨져 있는 것이 오늘 읽은 이 룻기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신비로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신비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신비로운 생명은 나에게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에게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면서 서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따뜻하게 맞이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신비의 선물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우리 거룩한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어디에 가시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원리인 공의와 정의 그리고 사랑과 자비를 편만하게 펼쳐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날 것이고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따뜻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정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여러분들을 통해서 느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복음을 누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지혜로운 삶이고 현숙한 삶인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리와 원칙만을 따지며 혹은 원리와 원칙 없이 따뜻함만 따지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건강의 문제로 씨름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재정의 문제로 씨름하고 고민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로 계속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가정의 고민으로 씨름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속히 돌아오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